한화이글스 불펜 투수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후반기 들어서 한화이글스의 불펜 굉장히 불안하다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후반기에도 한화이글스 불펜 전체 2위예요. ERA가 가장 낮은 순 2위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팀 경기까지 챙겨보시면은 한화이글스의 불펜을 불안하다고 얘기하기는 힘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경기만 보면은 당연히 불펜은 불안하죠. 원래 불펜은 불안한 거니까. 완벽한 피칭을 해주기가 쉽지가 않으니까요. 그 좋다는 SSG 불펜보다도 후반기 기준으로 ERA가 좋기는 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한 선수 한 선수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김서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후반기에 확실히 김서현 선수가 안 좋은 모습이었는데 최근 경기들에서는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경기 연속 무실점 중이기도 하고 그 7경기 구간 동안 WHIP도 0.91이에요. 김서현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언제나 주자를 조금 많이 쌓는 선수고, 초구에 과연 그 초구에 거의 모두 패스트볼을 던지는데 그 패스트볼이 스트라이크 들어갈지 뭐 한시 방향으로 들어갈지 뭐 땅으로 꽂힐지 뭐 이런 게 항상 걱정이 되는 선수인데 그거는 어쩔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즌 끝날까지 그런 제구에 대한 불안감은 안고 갈 것이고, 가을 야구에 가서도 결국은 김서현 선수가 무조건 마무리로 나올 텐데 그런 안정감은 뭐 쉽지 않다. 하지만 워낙 삼진을 잘 잡는 투수니까 김서현 선수가 당장 뭐 어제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최근 경기들에서는 다시금 감을 잡고 있으니까 김서현 선수가 좋은 흐름 속에서 또 이제 시즌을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가을에도 잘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정도. 그래서 김서현은 이번 시즌 처음으로 풀타임 마무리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김서현 선수가 훌륭하게 잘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승혁 선수인데, 한승혁 선수에 대한 가장 큰 오해가 최근 들어서 안 좋아졌다, 최근 부쩍 더 불안해졌다 라는 오해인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뭐 어제 경기 실점을 했지만 그 직전 9경기 연속 무실점이기도 했고, 한승혁은 시즌 ERA가 2.43이고요. 후반기 ERA가 2.50이에요. 거의 별 차이가 없어요. WHIP도 그렇습니다. 시즌 전체 WHIP가 1.30인데 후반기 WHIP가 1.33. 한승혁 선수는 원래 조금 이런 <laughs> 내용을 보여주던 선수였던 건 맞는데 걱정되는 건 분명히 있어요. 시즌 평균 구속이 148.4. 뭐 빠른 편이죠, 이 정도면. 네, 5월 15일 이후에 평균 구속이 146.4예요. 그러니까 많이 떨어졌죠. 이거를 보면은 다른 거 없습니다. 한화이글스 빨리 2등 확정 짓고 이 한승혁 선수는 쉬게 해줘야 돼요. 최대한 쉬게 해주고 휴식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플레이오프 날짜가 한 10월 중순쯤에 펼쳐질 거거든요. 거의 한 3주 정도는 한승혁 선수가 쉬어야 될 겁니다. 쉬면은 구속은 상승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사실은 가장 고민이 큰 선수가 이 박상원 선수예요. 후반기 ERA가 4.66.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후반기 부쩍 안 좋아진 것도 있고 POPS도 전반기에 비해서 많이 올라갔습니다. 0.706이에요. 개인적으로 이 박상원 선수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은 시즌 피안타율을 보시면은 우타자 상대가 2할 6푼 1리입니다. 좌타 상대로 오히려 1할 8푼 8리예요. 그러니까 박상원 선수는 우투수잖아요. 근데 오히려 좌타자를 상대할 때가 더 안정감이 있고 우타 상대로 너무 안 좋습니다. 보통은 좌타자를 상대할 때 우리가 김범수라든지 조동욱 같은 좌투수 요원들을 올리게 마련인데 이렇게 되면 박상원 선수에 대한 활용도가 좀 애매해진다. 그래서 7회에 그냥 무작정 박상원을 올리는 것이 옳은 선택인지에 대해서는 저는 고려를 해봐야 된다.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승혁, 김서현은 up and down 있는 과정 속에서 잘해주고 있는데 박상원 선수는 저는 조금 얘기가 다른 것 같습니다. 올 시즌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조동욱 선수입니다. 잘해주고 있어요. 조동욱 없었으면은 큰일 났고 강심장인 거 다 맞습니다. 근데 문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볼넷 허용률이 올 시즌 너무 높아요. 너무 높고 지난 시즌 비교해도 너무 높아졌어요. 9이닝당 볼넷 개수가 4.64개, 상당히 많죠. 지난해 조동욱 선수는 신인 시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표가 되게 좋았어요. 3.07개. 그러니까 제구가 나쁜 투수가 아니었는데 이번 시즌 조동욱 선수는 좌우 타자 가리지 않고 볼넷 허용이 조금 많고 특히나 우타 상대 피안타율이 너무 높습니다. 3할 9푼 1리에 POPS가 0.985니까 거의 막 뭐 대부분의 타자들 우타자를 상대하면 막 진짜 전성기 이종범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조동욱 선수가 많이 성장한 선수고 이제 2년차 선수기 때문에 excuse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이런 부분들을 보완을 해주기는 해야 됩니다. 조동욱 선수에 대한 아쉬운 이야기를 했고 뭐 그래도 고마운 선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워낙 애정이 있는 선수니까 더 잘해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김범수인데 잘해주고 있죠. 뭐 시즌 ERA가 2.14니까 상당히 훌륭한데 시즌 FIP가 3.52예요. 이게 좀 괴리가 있죠. 이 괴리가 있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구 운도 운이고 정말 철저하게 이 선수를 이닝을 끊어주고 있는데 이번 시즌 FA 시즌이라서 정말 천운이 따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타구의 운도 뭐 호수비로 인해서 이런 억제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승계주자가 생기면 이제 바로바로 교체를 해주면서 ERA를 보존해주는 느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범수는 잘해주고 있어요. 여기에 ERA가 2.14인데 허수가 좀 껴있는 거는 인정할 수 있지만 예년에 비해서 훨씬 좋아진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이제 피안타율이거든요.
작년 그리고 통산에 비해서 거의 1할 가까이 낮아졌습니다. 이거는 좌타 상대로도 낮고 우타 상대 피안타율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김범수는 확실히 이번 시즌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FA 계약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지기는 합니다. 그거는 이제 따로 컨텐츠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정우주, 사실 이 컨텐츠의 주인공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후반기 ERA가 0.93, WHIP도 0.93, 주자도 잘 안 내보냅니다. 정우주 선수에 대한 편견은 이 선수가 제구가 좋지 않다라는 편견인데 그렇지 않아요. 9이닝당 볼넷 개수 상당히 적습니다. 그래서 뭐 정우주 잘하고 있는 거는 모두 다 아실 텐데 최근 NC와의 경기에서는 슬라이더 비중을 30%까지 높였어요. 그러니까 시즌 슬라이더 구사 비율이 17% 정도거든요. 이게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그야말로 직구 하나, 포심 하나만 던지던 선수였는데 변화구의 자신감을 슬슬 갖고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정우주 선수가 정말 잘 순항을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과연 이 김경문 감독님과 양상문 코치님의 머릿속에 정우주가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보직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기고 있는 경기에 레버리지가 조금 높은 상황에서도 과연 이 정우주 선수를 쓰게 될지가 사뭇 궁금합니다. 지금은 그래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포심 컨택 비율이 69.9%예요. 근데 리그에서 삼진을 가장 잘 잡는 두 투수와 비교를 해봐도 폰세, 앤더슨보다도 포심 컨택률이 낮습니다. 즉 헛스윙 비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이거는 이 선수의 어마어마한 RPM을 느낄 수 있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 김종수인데, 그냥 고맙다. 이 김종수 선수는 너무 고마운 투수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55게임 나왔고 55.2이닝이면 이닝을 아주 많이 먹고 있는 거는 사실은 아니긴 해요. 예, 근데 제가 김종수 선수 막 이 경기 저 경기 다 나오고 막 어떨 때 그때 79 던지고 막 이랬던 경기 때문에 되게 열받았던 기억은 있습니다만, 김종수 선수가 일단은 부상 이후에 회복된 그런 시즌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닝만 놓고 보면 그렇게 많이 던지고 있는 시즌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더 관리가 필요한 투수 중에 한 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혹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화이글스 불펜을 혹사시키고 있다고는 생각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저랑 생각이 다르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댓글로 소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사까지는 아닌데 융통성 없는 엔트리 운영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로스터에 지금은 확장 엔트리 기간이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뭐 이상하리만큼 대주자를 너무 많이 넣는다든지 시즌 초반부터 쓰던 투수들만 계속 나오기 때문에 로스터에 투수가 없다 보니까 결국은 오늘 소개한 7명의 투수가 계속 뭐 지금 주현상 선수가 2군에 가 있지만 그런 장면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이기나 지나 이 선수들이 나왔던 부분, 그게 이제 워낙 이번 시즌 우리가 많이 이기고 있으니까 혹사라고까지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3연투 뭐 이런 혹사 지표 이런 거에 봤을 때는 한화이글스가 막 되게 상위권은 아니기도 하고, 그런데 로스터 운영에서 투수 숫자만 조금 확보를 했으면 경기를 크게 이기고 있거나 크게 지는 날 그때만 이닝을 소화해 줄 수 있는 투수 한두 명만 있었어도 그런 원망은 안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제가 엔트리 얘기는 워낙 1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도 불펜 투수들의 필승조들의 이번 시즌 승리가 굉장히 많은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이닝 소화가 아주 많지는 않은 시즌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조동욱이라든지 김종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에 대한 시즌 막판의 관리는 더 필요해 보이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우리가 2위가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투수들을 더 아껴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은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오늘 컨텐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